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도 영어 그림책과 만나다의 이번 북토크 진행을 맡게 된 김미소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교사 김미숙입니다.
안녕하세요. 학생 송형준입니다.
안녕하세요. 학생 이소윤입니다.
안녕하세요. 학생 지이수입니다.
네.
앞서 Frog and Toad 시리즈에 이어 이번에는 미스 럼피어스라는 시리즈로 북토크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이번에도 책을 읽으면서 나온 단어를 조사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었죠.
네, 네.
시간상 여기에 줄쳐놓은 세 개씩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준 학생이 한번 조사한 부분을 읽어주시겠어요?
어, 제가 미스 럼피어스 책을 읽고 조사한 문장 세 가지를 정리하겠습니다. Sailing, 항해, carving, 조각하는, washed, 씻다의 과거형입니다.
아, 네.
네, 요약 정리를 꼼꼼하게 잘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소영 양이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제가 미스 럼피어스에서 고른 어휘 및 문장 conservatory, 온실과 wrapped itself, 스스로를 감쌌다와 beautiful shells, 아름다운 조개입니다.
중간에 중요하게 쓰였던 단어 부분을 잘 요약해 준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조사했던 부분을 발표할 차례인데요. 저는 sculpture,
Scattered?
scattered, 뿔뿔이 흩어진, bloom, 개화하다, delight, 기쁨이라는 단어를 조사했습니다.
Scattered? 아우, 야, 좋은 단어 많이 있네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어휘 및 문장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다음으로는 인상적인 장면과 그 장면이 왜 인상 깊었는지에 대해 한번 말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어떤 부분이 인상 깊으셨어요?
네, 저는요, 여기 그림에서 이렇게 보는 바와 같이, 어, 여기 미스 럼피어스 부인이, 어, 럼피어스 꽃을 막 이렇게 아까 scattered라는 단어 했었잖아요. 흩뿌리듯이 막 뿌렸는데, 다음 해에 이렇게 이쁘게 이 꽃이 자란 모습, 이 부분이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간단히 한번 읽어볼게요. Miss Rumphius made the world beautiful by scattering lupins around the village. She believed that birds and wind could carry away the seeds. After she was planting lupins, she could see lupins all around the town and it made people happy. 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든 부분, 여기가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소윤 양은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 깊으셨어요?
아까 들렸어요?
아, 네. 방송이 좀 잘 안 돼서 지금 계속 이어가면 됩니다.
이 장면이 인상 깊었는데 이 장면이 인상 깊었던 이유는 제가 저런 집에 살고, 살아보고 싶고 바다가 너무 아름다워서입니다.
네. 와, 영어도 한번 읽어주세요, 소연님.
영어로는 네, 영어로는 The reason why I was impressed with this scene is because I want to live in a house like that, and because the sea is so beautiful.
와, 진짜 바다 멋있네요.
형준 학생은 어떤 부분이 인상 깊으셨어요?
어, 저는 앨리스가 할아버지한테 얘기를 듣고 있는 장면이 인상 깊었는데요. 제가 그 장면이 인상 깊었던 이유는 앨리스가 할아버지의 말을 듣고 어, 여기서 세 가지 다짐을 하게 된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 제가 이걸 영어로 읽어보겠습니다.
네.
Opinion. Alice is talking to her grandfather and she made a decision
Decision.
to do three things. First, she lived far away. Second, she went to live beside the sea. Lastly, Alice vowed to make a beautiful world. 이상입니다.
와, 네.
다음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 부분이 약간 앨리스, 아니, 그, 얘가 처음 할아버지한테 들었던 것처럼 할아버지도 뭔가 그 위에서부터 계속 쭉쭉 들려가지고 그 다음에 다시 어린 아이한테 또 전달해주는 부분이어가지고 인상 깊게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음,
영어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This scene was impressive because I thought it was interesting and memorable to tell little Alice to pass on the three things he had heard as a child and make the world beautiful. I wondered if he was telling his granddaughter the story he had she had from his parents.
와, 감사합니다. 여기 할머니가 앨리스인가 봐요. 그죠?
네.
그리고 여기는 Little Alice 또 이렇게 나오네요. 아, 그렇군요.
다음은 지희수 학생이 한번 발표해 주시겠어요?
저는 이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이 리틀 앨리스가 이제 다시 또 그 아름다운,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뛰어가는 장면 같아서 그렇게 골라봤습니다.
아, 네네.
읽어보겠습니다.
네.
My, the reason of my impressive scene, scene is a child is running for make the world more beautiful because I think it's a very good idea to get to her grandma. I'm watering my plant called Lupinus. It it needs lots of water to grow up, so I think that child thing make the world more beautiful is good idea.
아, 네. 루핀이 물을 많이 먹나 봐요. 예, 물을 많이 줘야 될 필요가 있다고 그러시네요. 네.
다음은 여기에서 나온 학생들이 함께 이거 루핀을 한번 심어보는 시간을 가져봤었는데요. 여기에서 나온 거 식물들의 관찰 일지를 한번 써봤다고 합니다.
와, 여기 지금 보니까요. 우리 지금 같이 촬영하고 있는 친구들 네 명 학생과 선생님이 같이 이렇게 씨앗을 이렇게 좀 뿌려보고 의미 있는 시간을 좀 가졌는데, 우리 형진 친구는 좀 어땠나요, 이때? 어, 얼굴이 지금 고개를 숙이고 있는데, 어, 좀 더워서 그랬나요? 좀 어땠나요, 느낌이?
어, 이 루핀이 잘 자랄지도 거- 걱정도 되고 잘 자라줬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아, 그랬군요. 그래서 <laughs> 어, 예, 잠시 경건한 태도로 <laughs> 어, 네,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소윤 양이 한번 어떤 관찰 일지를 썼는지 읽어주시겠어요?
먼저 Wednesday, May eleventh. 안녕 루피너스야. 오늘 씨를 뿌렸는데 잘 자라주었으면 좋겠다. 내가 너의 이름을 지어봤는데 이름은 하늘이야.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 이고요. 영어로는 Hello Lupinus. I saw you today and I hope that you will grow well. I made your name is Sky. I want you to like the name which I made. 그리고 Wednesday, May nineteenth.
음,
물주기를 세 번 정도 했고 하교 중에 많이 물을 줬어요. 그리고 그때 여전히 싹은 트지 않고 흙만 있었는데 Thursday, June second, after one week from eleventh of May, Lupinus sprouted
음, 음.
Now it is seven centimeter long.
어, 여기 보니까요. 어, 조금 보니까 어, 오월 십일일 날 심었는데 팔 일 지난 오월 십구일에는 별로 싹이 나지 않았죠.
네,
그런데 유월 이일 보니까 어머, 굉장히 많이 자랐네요. 물을 자주 저, 주셨나요, 소인 양?
네, 물을 좀 많이 줬어요.
아, 그럼 네네. 아, 네네. 여기 after one week from 여기가 조금 살짝 고쳐져야 될 것 같네요. <laughs> After ten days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일주일 후에는 안 자랐다고 하니까. 네, 감사합니다. 신기하네요. 벌써 이렇게 많이 자란 거 보니까요.
송영준 학생은 어떤 관찰일지를 쓰셨나요?
어, 저는 Wednesday, May
eleven.
eleven. 어, 안녕 루피너스야. 오늘 너를 심었는데 네가 잘 자랐으면 해. 매일 널 만나러 가, 갈, 고, <laughs> 갈 거고 물도 충분히 줄게. 그러니까 건강하게 잘 자라주렴. 잘 있어. 영어로 해보겠습니다.
네.
Hello, Lupinus. I planted you today. I hope you grow well. I will go to see you every day and give you plenty of water. So please grow up healthy and well.
음. 여기 보니까 물도 이렇게 좀, 어우, 자기 것만 주는 게 아니라 남의 것도 이렇게 막 물 주고 있네요. 형준, 형준군.
어, 네.
음, 어, 그리고 여기 지금, 어, 유월 이일인데 second 쓰다가 지금 잘못된 것 같네요. 이를 N으로 고쳐야 될 것 같아요. Second. 어, 유월 이일이면 오늘이에요, 오늘. 오늘 이 싹의 모습을 보니까 형준군 좀 어때요? 싹이 좀 많이 자랐나요?
네.
아, 보니까 막 듬성듬성 가까이 보니까 여기저기 막 싹이 지금 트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음, 다른 이렇게 화분에 비해서 어, 이렇게 씨앗이 조금 늦게 이렇게 나왔는데 어떤 느낌 들었어요?
어, 씨앗이 안, 나, 안 자랄 때는 어, 뭐가 문제가 있나 좀 걱정이 됐는데 씨앗이 자랐을 땐 기뻤어요.
아, 그랬군요. 네.
저는 오월 십일일에 안녕 루피너스야. 처음 심은 꽃인 만큼 열심히 길러보려고 노력할게. 잘 자라줘서 나중에 이쁜 꽃이 되어 만나면 좋겠어. 이고 Hi Lupinus, as this is the first I plant, I will try my best to grow it. I hope you grow up well and become a pretty flower. 이라고 했고 오월 십칠일에는
네.
아직 싹이 나지 않아가지고 솔직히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이월 이일이 되고 나니까 조금 오랜만에 간 것 같기도 한데 엄청 많이 나 있어가지고 솔직히 좀 앞으로도 잘 자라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어디 학교 등굣길이랑 하굣길에 자주 보나요? 루피너스한테 좀 보고 가나요?
생각날 때마다 매번 보고 가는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이수양은 어떤 관찰 일지를 쓰셨나요?
저는 Wednesday, May eleventh에 안녕 루피너스에 잘 자라줬으면 좋겠고 나중에 싹이 트면 만나자, 그때 가서 봐 라고 전해줬습니다. 영어로는 Hello Lupinus, I hope you grow well and I will see you later when you sprout. I will see you soon. 해가지고 Wednesday, May ninth, nineteenth에 주, 물을 두 번 줘가지고 물을 하기 중에 두 번 줘가지고 며칠 전에는 싹이 안 나왔었는데 오월 십구일 관찰 결과에는 싹이 일 센티미터 정도 나와가지고요.
아, 네네.
유월 이일쯤 돼가지고 이제 싹이 되게 많이 자라가지고 꽃이 예쁘게 더 폈으면 좋겠어요.
여기 확연히 차이가 나네요. 오월 십구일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오른쪽을 보니까 어우, 싹이 굉장히 지금 많이 자라고 있어요. 신기합니다.
어, 이 다음에는 읽고 느낀 점을 한번 정리해봤었는데요. 선생님께서는 어떤 기분이 들으셨나요?
네, 저도 이 지금 미스 럼피어스를 책만 읽는 게 아니라 읽고 학생이랑 같이 이렇게 화단에다가 꽃을 이렇게 심으니까 자꾸 거기로 눈길이 가서 저도 틈나는 대로 가서 자꾸 관찰하면서 이 친구들에게 얘기를 걸고 말을 걸고 속으로 잘 자라줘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영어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book makes me feel happy because Miss Rumphius tried hard to make the world beautiful. When she was young, her grandfather said that she should make a world beautiful, and Miss Rumphius kept her vows. 어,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방법이 대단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꽃을 심어서 아름답게 보이는 이런 것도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거여서 어, 그녀의 약속을 지킨, 장, 지킨 거, 이게 굉장히 어, 강한 인상으로 남았습니다. 그럼 우리 이수 친구 좀 어땠는지 한번 듣고 싶습니다.
저는 어, 어 뭐라 해야 되지, 그 럼피어스 씨처럼 어, 부인 어, 그 미스 럼피어스처럼 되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한번 써본 써보았습니다.
음, 네.
영어로는 I want to be like Miss Rumphius' heart. I will grow another plant at my house like her. If I am her, I will make another friends with play or something do.
음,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우리 미소 친구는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네.
음, 저 아까 전에 말했던 거랑 비슷하게 앞으로도 이게 쭉 대대손손 이렇게 퍼뜨려질 것 같고 계속 이렇게 잘 지키고 하면 나중에는 동네가 더 꽃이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영어로는 I was impressed that Miss Rumphius heard the three things from her grandfather and she kept them steadily. In the end, she succeeded in three things and passed them on to her little Alice again to keep them. 이라고 했어요.
어, 그러면 이번에는요, 우리 어, 이수 친구가 마지막으로 한번 얘기해 줘 볼까요? 어, 이수 친구가 한번 얘기해 줘 볼까요? 느낀 점을 얘기해 줘 보세요. 아, 이수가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소윤이네요. <laughs> 네, 우리 소윤이가 얘기해 줘 볼까요?
저는 이 책을 읽고 온실 속 화초들이 나오는데 거기에 나온 식물들을 한 번씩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미스 럼피어스가 마지막에 정착해서 사는 집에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어로는 I would like to plant flowers in the conservatory. They look beautiful. And I also want to live a house where Miss Rumphius lives.
그러면 우리 형준이가 한번 얘기를 좀 해볼까요?
어, 저는 이 럼피어스가 할아버지 말을 듣고 세상을 아름답게 한 것이 대단한 것 같고, 또 이 럼피어스가 이 리틀 럼피어스한테 그 얘기를 해주고 리틀 럼피어스도 똑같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려 하는 게 어, 멋있는 것 같아요. 어, 영어로는 In order for Alice to fulfill her grandfather's word, she thought lupin seed and planted them. I was impressed with the season there. Lupines were all over the place, just like her grandfather did. Alice passed over those three things trees to her little Alice. The scene there where she told her to make in the world Beautiful world earth impressive.
아까 했던 내용이랑 많이 겹치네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기 위한 거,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아, 네. 오늘 지금 진행을 미소 친구가 처음 했는데 좀 어땠나요, 미소 친구?
어, 생각보다 열심히 준비했었는데, 열심히 준비한 만큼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한마디씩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소윤 친구는 좀 어땠나요? 오늘 이렇게 북토크 두 번째로 저희가 한 거잖아요. 토드 시리즈 이후.
두 번째로 하니까 첫 번째보다는 좀 나아졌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어떤 면이 좀 나아졌나요?
음, 말하기 전에 뭔가 긴장하는 게.
아, 긴장감이 조금 덜해졌다. <laughs> 네, 우리 형준이는 좀 어땠나요?
어, 또 북토크를 해서 재밌었고요.
네네.
어, 또 다 여러 영어 책을 읽고 또 북토크를 해보고 싶어졌어요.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있죠. 제가 알기로는 형준 군이 작은 집 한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이수 친구는 좀 어땠나요, 오늘?
그, 저는 그 관찰, 그 식물 관찰 일지 쓴 거를 또 그 루피너스가 잘하는 거 확인하면서 더 많이 뭐 관찰일기 쓰고 싶어요.
네네. 음, 그렇군요. 네, 여기서 끝이 아니라요.
네.
나중에 꽃이 필 때까지 저희는 한번 계속 꼭 이렇게 관찰일지 누구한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좀 그런 부분도 식물 사랑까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수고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이상으로 북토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네.